많은 사람이 서울대 나온 사람들은 머리가 엄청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실제로 서울대 미음만 검색해도 서울대 가는 머리가 따로 있나요? 하는 게시글이 넘쳐나는데요. 그렇다면 서울대에 가지 못한 사람은 머리가 나빠서 서울대에 가지 못했던 걸까요? 아니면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아서일까요? 수학 문제를 잘 푸는 사람, 말을 논리적으로 잘하는 사람, 기억력이 좋은 사람, 항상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내놓는 사람. 이들 중 가장 똑똑한 사람은 누구일지 오늘 노이지에서 알려드립니다. 사실 지능을 정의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사람마다 지적 능력이 뛰어나다고 느끼는 포인트들이 다르며 어떤 능력을 갖춰야 높은 지능을 가졌다고 증명이 되는지 역시 모호하기 때문인데요. 아이큐 테스트가 있잖아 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아이큐 테스트는 본래 일 차 세계대전 당시 입영 대상자를 최대한 빠르게 분류해내기 위해 개발한 검사로 일반 학교 과정을 따라갈 수 없어 특별교육이 필요한 학생들을 구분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됐습니다. 현대의 아이큐는 절대적인 점수가 아닌 상대적인 비교 수치로 사용이 되는데요. 여기서 잠깐, 아이큐가 백사십오인 사람은 아이큐가 백인 사람보다 머리가 일 점 사오 배 좋다는 뜻일까요? 정답은 당연히 X입니다. 지능 테스트는 높은 지능을 가진 사람이 잘 푸는 문제를 모으는 방법으로 만들어지는데요. 몇 가지 검사 문제로 사람의 잠재력을 파악하는 등 개인의 지적 능력 전체에 대한 정보를 측정할 수는 없으므로 아이큐가 곧 지능이라는 것은 거짓.
아하!
아이큐가 낮다고 해서 머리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똑똑한 부모 사이에서 똑똑한 아이가 태어난다는 말처럼 지능은 유전되는 걸까요? 이를 설명해주는 연구가 있었습니다. 일란성 쌍둥이가 출생 후 서로 다른 가정으로 입양돼 떨어져 자랐다고 하더라도 두 쌍둥이 모두 유사한 수준의 지능을 가지고 있었으며 생물학적 부모의 지능과도 비슷한 수준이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결과가 나타나면서 지능은 유전적으로 깊은 연관성을 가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지능은 상당 부분 타고난다는 것. 한편 지능은 후천적인 환경의 영향을 더 받는다는 말도 있는데, 서울대생 자녀의 아이큐가 부모와 유사하다면 이게 디엔에이로부터 유전된 것일지 아니면 부모가 만든 이상적인 환경에서 자라서일지는 여전히 뜨거운 논란거리입니다. 사실 학력은 교육과 본인의 노력에 의해서도 크게 달라지는데요. 살아가면서 마주치는 대부분의 시험은 해당 분야에 대한 당사자의 역량을 평가하는 것이지 지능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고요. 지능은 사람의 뇌가 수행할 수 있는 수많은 요소 중 일부로 서울대에 못 간 것이 지능의 탓만은 아니었겠습니다. 타고난 지능을 바꿀 수는 없는 법, 서울대에 가기 위해서는 바꿀 수 있는 후천적인 노력들에 더욱 집중해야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편안한 한 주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요.